네, 저는 생명이 살아가는 모습, 자연을 닮아가는 모습, 그리고 씨앗을 통해서 희망을 이야기하는 생태미술가 강술생입니다. 저는 제주에서 살고 있고요. 제주에서 옥수수, 호박 이런 이제 밭작물을 재배하면서 조금 농업과 예술을 이렇게 만나게 하는 그 지점에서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생태미술을 작업으로 이제 삼고 활동하면서 가장 크게 품고 있는 것은 자연의 순환성이에요. 생성되고 소멸되는 그러한 과정들을 시각적으로 보여주게 되는데, 이곳에서는 호박씨보다는 그리고 옥수수 씨앗보다는 볍씨에 의해 담겨진 이야기로 좀 풀어나가는 게 좋을 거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지금 이 장소는 관정리 고가라고 하는 곳의 마당에 지금 자리 잡고 있거든요. 이 관정리 고가는 그나마 그 옛날의 모습을 그대로 품고 있는 굉장히 오랜 시간들을 담고 있는 장소이고, 그리고 제가 살고 있는 곳과는 좀 사뭇 다른 느낌이었는데 평화로워 보였어요. 하지만 이 전시를 준비하면서 그 평화가 많은 사람의 아픔을 품고 있다라고 하는 걸 알게 되었고요. 그 아픔이 새로운 씨앗의 희망처럼 새로운 생명을 또 많이 뿜어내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좀 했거든요. 그래서 생명의 살아가는 시간을 좀 담아내고 싶었어요. 볍씨라고 하는 씨앗의 생명이 비를 만나서 모가 되고 벼가 되고 쌀이 되는 그런 과정이 사람이 자연과 협업하면서 살아가는 시간과 동일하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물의 시간을 통해서 생명이 살아가는 시간을 표현하고자 하였습니다.